캐나다 은행 비오씨는 사월 십일 수요일 올해 세 번째 금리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. 지난 일월과 삼월과 마찬가지로 캐나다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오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. 은행은 세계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이천이십사 년 이 점 칠오 퍼센트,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약 삼 퍼센트로 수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인플레이션율은 이천이십오 년에 중앙은행 목표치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보고서에서 밝혔습니다. 물가 상승률은 이월에 이 점 팔 퍼센트로 둔화되었고 물가 압력의 완화는 상품과 서비스 전반에 걸쳐 더 광범위해졌다. 그러나 주택가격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임대료와 모기지 이자 비용의 증가로 인해 매우 상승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캐나다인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일곱 번의 금리 인상을 경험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또 다른 인상이 이어졌고 기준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. 은행은 유월 칠일까지 전문가들이 예측한 대로 사 점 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유지했습니다. 칠월 십이일 은행 금리는 오 점 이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인상했고 구월 육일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오 퍼센트로 인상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오늘 금리를 포함한 올해 금리 보류는 이천이십삼 년 삼 회 연속 금리 보류 이후 나왔습니다.